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가 저장이 됐을 때 요즘은 데이터베이스가 어디 있는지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음.
<laughs> 아, 너무 많아요.
<laughs>
내가 어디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디 어디 어디에 데이터베이스가 있는지, 그리고 그 데이터베이스 안에 민감 정보들이 어떻게 숨어 있는지, 이런 것들을 searching할 수 있는 discovery를 하고 민감 데이터들을 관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하나의 coverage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
음. 음. 네. 네. 최초의 솔루션입니까?
Enterprise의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데이터를 searching할 수 있는 최초의 솔루션이라고 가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빨간색으로 딱 하시지 그러셨습니까? 최초의 솔루션.
아, 그러게요. 빨간색.
<laughs> 공감하실 게 데이터 관리 잘 해야겠다. on-premise라든지 딱 주어진 어떤 환경에서의 데이터 관리는 나름대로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가 있거나 시스템이 있을 수 있으나, 최근에 이렇게 멀티 클라우드 환경이 점점 더 확대되어 가는 환경에서 어떻게 일괄적으로 compliance를 일정하게 또 유지해가면서 데이터들을 관리할 것인가가 진짜 큰 미션일 것 같은데, 이걸 전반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어떤 통합 솔루션이 필요하겠다.
네, 맞습니다.
DSF 최초의 솔루션이다. 이걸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 이거를 다 일일이 검색하면 month 단위로, 달 단위로 그 계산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는데 이 DSF를 활용을 하게 되면 수분 내에 여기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전부 다 searching을 할 수 있고 그 안에 민감 데이터가 어떻게 들어가 있고 하는 것들을 손쉽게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.
네. 네. 음. 음.